지난해 이천이십일 년 무려 매출 십오조 원 가까이 기록한 바로 그 회사, 천 퍼센트를 지급한 바로 그 회사. 예, 맞습니다. 바로 LG이노텍이 드디어 유튜브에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. 저는 LG이노텍 홍보팀의 김선엽 선임이라고 합니다. LG이노텍이 굉장히 핫한 회사로 떠올랐습니다. 정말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요. 어, 이제 드디어 베일에 쌓여있던 LG이노텍의 모든 것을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순서로는요, 어, 신입사원분들 모셨어요. 그 이제 입사하신 지 얼마 안 된 그 아주 파릇파릇한 신입사원분들이신데요. 어, 이분들과 함께, 어, LG이노텍 채용에 관해서 좀 다양한 것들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신입사원분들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렇게 또 정신 없으실 텐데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좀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기판 소재 사업부 에스아이피 마케팅팀 김문희 사원입니다.
네, 저는 LG이노텍 인재육성팀 이연재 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LG이노텍 전자부품 개발 일 팀 이승주 사원입니다.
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좀 다양한 분야가 있는 그런 회사라는 게 느껴지는데요. 저 오늘 LG이노텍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그런 인재들을 픽하시는 분이 제 옆에 나오셨습니다. 바로 정준호 인재확보 팀장님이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LG이노텍 인재확보팀장 정준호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좋은 회사 LG이노텍의 채용에 대해서 좀 많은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오늘 그 우리 신입사원분들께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 그 이제 채용 전형 가장 최신본으로 이제 LG이노텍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어떤 과정을 거쳐야 신입사원으로 이렇게 입사를 할 수가 있나요?
네, 저희는 모두 인턴 전형으로 들어왔고요. 어, 일단 인턴 입사를 하고 한 달 동안 이제 현업에서 오제이티를 통해서 이 회사가 나랑 맞는지, 또 내가 맡게 된 업무는 무엇인지, 또 어떤 분들이랑 일하게 되는지 습득을 한 후에 한 달 후에 이제 본인과 본인 스케줄과 또 회사 스케줄에 맞춰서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
세부 모두 인턴 전형으로 들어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그러면 이렇게 인턴 전형이라는 게 이제 거의 공채를 대체하는 그런 전형인가요? 궁금하네요.
작년까지는 저희가 모든 신입사원에 대해서는 인턴십 전형을 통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공채를 대체하는 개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올해부터는 각각의 직무별 특성에 따라서 일부 직무에 대해서는 인턴십 전형을 하고 또 일부 직무에 대해서는 인턴십이 아니라 과거와 유사하게 그 두 번의 면접 과정을 거쳐서 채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네. 아, 아, 또 다시 two track으로 이렇게 진행하신다 이 말씀이시죠?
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래도 이제 인턴십의 비중이 굉장히 커진 것 같은데요. 그 인턴이 되려면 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돼요? 사전에.
인턴이 있다는 거를 제외하고는 일반 공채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왜냐하면 어, 자기소개서를 접수하는 서류 전형부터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, 일 차, 이 차 면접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기업의 공채와 유사한 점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요즘 저 인턴십으로 이렇게 채용을 하는 회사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우리 문과생 분들도 계시잖아요, 옆에. 그 또 문과생이면 이노텍이 어쨌든 이공계 관련 뭐 업종이잖아요. 접근하기가 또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어요?
저는 사실 동학 개미로서 주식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식 방송을 굉장히 많이 보면서 이 산업이 어떤 산업과 관련이 되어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많이 알게 되었고, 그러면서 더 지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다니는 선배분들이 있어, 있으셔서 인터뷰를 했습니다. 확실히 현직자 인터뷰를 한 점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
이렇게 좀 궁금하셨던 것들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서 오히려 저희가 LG이노텍 채용의 거짓 혹은 진실 좀 낱낱하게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오엑스 퀴즈 한번 예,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질문이 아주 그냥 제가 잠깐 봤는데 오, 이거 괜찮나 싶은데 예, 자세하게 우리 답변을 또 우리 팀장님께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첫 번째 질문. 서류 전형 결과가 빨리 나오는 건 엑셀컷 때문이다. 들어주세요. 오, 오, 엑셀컷. 아니, 서류 전형이 뭐 얼마나, 결과가 얼마나 빨리 나왔길래 그러죠?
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오네요.
투자한 시간에 비해 너무 빨리 나온 게 아닌가, 그래서 내가 쏟은 정성을 다 보셨나 하는 의심이 조금 들만한 시간이었습니다.
아, 맞아.
뭐 야근 엄청 하셨을 수도 있는데 우리 자세한 답변을 우리 <laughs> 팀장님께 예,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답은 X입니다.
와,
어, 그 앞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얼마나 정성 들여 썼는지 알기 때문에 저희는 가급적이면 자소서를 최대한 많이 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어, 저도 이제 취준을 해봤기 때문에 그 자소서를 제출하고 지원서를 제출하고 나서 그 기다리는 시간들이 얼마나 초조하고 그 짜증나는지 <laughs> 잘 알기 때문에 그 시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. 수년 전부터 에이아이 서류 전형을 도입해서 저희의 기준에 좀 부합되지 않는 좀 불성실하게 작성되었거나 부족한 자소서들은 에이아이 전형을 통해서 필터링을 하고 있고요.
그리고 그 수시 채용으로 저희가 수년 전부터 이제 진행을 하면서 그 과거 공채에 비해서는 모집되는 서류의 양이 그래도 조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어, 에이치알뿐만 아니라 현업 부서에서 같이 일주일 동안 제대로 매달리면 충분히 다 할 수 있는, 소화할 수 있는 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출해 주시는 서류 하나하나 어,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잘 검토해서 전형을 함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이면 충분히 네, 다 볼 수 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배려하는 차원에서 정말 일주일이라는 아주 그런 짧은 시간 안에 또 결과를 통보해 주신다는 그런 답변 받았습니다. 예, 그럼 두 번째 질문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신입보다 경력을 선호한다. 네, 들어주세요. 오, 이번에도 역시 어, 다 그렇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왜, 왜 그래요, 승준이?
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경력으로 들어온 분이 회사 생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빠르게 적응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O를 선택했습니다.
음, 그러니까 경력이 있으면 아무래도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거죠. 이와 관련해서 좀 팀장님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네.
또
뭐 이번에도 정답은 아깝게도 X입니다. 네, 사실 어, 신입과 경력 둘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그 직무마다 필요한 또 그 시점에 맞는 어, 그런 경험의 유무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요. 아무래도 신입 같은 경우는 그 LG이노텍에 입사해서 LG이노텍의 조직 문화나 일하는 방식, 그 직무에 대한 부분들을 처음부터 같이 어, 습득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, 장기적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장점이 있고, 경력사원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직무 경력을 중심으로 좀 더 빠르게 저희 쪽에 적응해서 업무 성과를 내는 부분들, 그리고 기존의 그 다른 기업에서의 경험을 LG이노텍에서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. 이러한 장단점들이 있다 보니까 어, 어떠한 직무를 어느 시점에 뽑느냐에 따라서 그 신입과 경력에 대해서 조금씩 갈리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보편적으로 보면 정확한 비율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약 육 대 사 정도 비율로 신입이 좀 더 많습니다.
신입 채용 인원이 줄었다, 좀 이런 말이 있는데 과연 그게 사실일지, 자, 오엑스 퀴즈로 한번 풀어보시죠. 네, 정답 들어주시죠. 오, 이번엔 드디어 갈렸습니다. 와, 엑스, 엑스, 오.
네, 이번에도 정답은 X입니다.
아.
네, 그 수시 채용 자체가 그 채용 인원의 규모와는 사실 상관이 없고요. 저희가 현업에 필요한 인재들을 적기에 채용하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 저희가 채택을 하기 때문에 어, 인원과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. 오히려 그 채용 담당자들의 업무 양은 좀 더 많아졌는데요. 채용 공고의 그 개수만 하더라도 이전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은 채용 공고들이 어, 나가고 있고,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지원자들한테는 더 많은 기회들이 많은 시간 동안 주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.
네. 아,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수시 채용 때문에 채용 인원이 줄어들었다는 건 사실이 아닌 걸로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. 저 다음 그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. 엠비티아이 워낙 또 너도 나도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혹시 채용 시장에서도 중요도가 높아진 것 아니냐 이런 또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LG이노텍에서는 과연 합격 가능성이 높은 엠비티아이가 뭐 뭘까 좀 써주시죠. 이번에 오엑스 아닙니다. 오, 막 자신 있게 써 나가시네요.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 팀장님 혹시 아시나요?
제 엠비티아이는 알고 있어요.
오,
네. 아, 그 정도 당연히 아는 건 아니에요?
어, 저 모릅니다.
<laughs>
혹시 팀장님?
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.
아, 예. 저는 그렇게 <laughs> 말씀하셔서 전혀 알지. <laughs> 네. 들어주시죠. 오, 뭔가 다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J는 다 있고 뭔가 공통된 공통 분모들이 있네, 있네요. 어, 센스. <laughs> 근데 과연 이게 센스인지 뭐, I, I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아무튼. 예. 이, 자, 이에스티제이 우리 문희님부터 한번 여쭤볼게요. 이, 이에스티제이가 어떤 유형이죠? 저는, 저는 몰라요.
아, 사실 이게 회사 생활에 맞는 엠비티아이라기보다는 제 엠비티아이인데 제가 뽑혔기 때문에 이노텍의 E.
네. 그런 것 같았어요. <laughs> 되게 자신감 있게 쓰시더라고요. 음, 오.
<laughs> 사실 I인데 <laughs> 저희 동기가 총 기판 소재 사업부에 네 명인데 다 이에스티제이고 한 명만 아이에스티제이예요.
오, 신기하다.
그래서 에스티제이가 좀 회사 생활에 잘 맞지 않나.
아하.
<laughs>
에스티제이가 뭔, 뭔가요?
에스티제이가 J가 약간 계획형, T가 약간 현실적이고, 네.
음.
S는 또 이제 음, 공상을 잘 안 하는 유형.
아, 그러니까, 아, 헛, 헛 상상 안 하고 딱 집중.
<laughs> 네. 상상 안 하고.
오, 좋다. 회사가 또 바라는 <laughs> 업무에 집중하는.
아, 몰라. <laughs> 제 엠비티아이 그냥.
아유, 너무 좋다. 예. 그렇군요. 우리 또 연재님 어떤 걸로?
저는 이엔티제이를 썼는데요.
오, 티제이.
네, 사실 저도 음, 저도 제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인데 <laughs> 옆에서 이에스티제이 써가지고 <laughs> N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확실히 티제이는 좀 계획적이고 좀 차분하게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거를 보여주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
이, 그러니까 S랑 N 빼고. 네. 오, 그렇군요. 음,
또 E는 어쨌든 회사 생활은 좀 남들이랑 협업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
음.
그렇군요.
했습니다.
아, 아주 좋은 답변인 것 같아요. 우리 승주님은 뭐라고 쓰셨나요?
저는 이엔에프제이를 썼는데요. 먼저 E는 좀 외향적인 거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팀으로 이루어져 있고 같은 많은 사람들이랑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E를 썼고요. 그리고 계획적인 거 F, J, 그리고 네. 그리고 F는 다른 분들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뭔가 F가 공감을 잘한다고 알고 있는데 공감을 잘해야지 뭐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일할 때 되게 마음을 잘 얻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써봤어요.
어쨌든 이건 조직 생활, 회사에서 정말 좀 이렇게 원만한 생활이 필요하다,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아주 설득력 있는 그런 엠비티아이들 같은데, 실제로 경험해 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
부서에 계신 분들, 아까 우리 동기분들이라고 또 하셨는데 뭐 이렇게 또 다른 분들도 어떠세요? 좀 대부분 좀 비슷한가요?
어, 저희 부서분들뿐만 아니고 마주치는 모든 분들이 다 되게 동글동글 하시고 허허하시고 <laughs> 너무 사내 분위기가 좋고요.
음, 동글동글하다.
이게 들어오기 전에 인화의 엘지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그렇다는 걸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
실제로 맞습니다. 그래서 일하는 데 있어서 또 사람이 제일 좀 중요하더라고요. 저도 일을 해보니까 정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같이 일한 사람이 좀 좋으면 되게 재밌더라고요. 진짜 주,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 팀장님께서는 우리 신입사원 여러분들이 지금 엠비티아이 통해서 이런 LG이노텍의 뭔가 공통점 같은 게 좀 나온 것 같은데 좀 실제로 좀 그런가요?
실제로 LG이노텍에서 선호하는 그 엠비티아이 유형은 어, 아이엔티제이, 제가 속한 아이엔티제이를 말하고, 말하고 싶지만 실제로 그렇진 않고요. 굳이 네 글자로 정하자면 없습니다. 네, 엠비티아이 유형은 사실 저도 그 정확성을 이렇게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요. 그리고 특정 유형의 사람만을 가지고 이렇게 조직을 만드는 것 자체는 상당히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LG이노텍 같은 경우 특히나 그 다양한 사업 구조에서 다양한 직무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고, 또 한 사람이 수행하는 업무의 그 성격들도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또 어, 앞으로 많은 그 다양한 변화에 저희가 대응하기 위해선 정말 다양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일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질문 또 이어갈 텐데, 이제 LG이노텍의 명성이 점점 세계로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경쟁력, 그 외국어 실력 같은 게 좀 중요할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이쯤에서 한번 우리 외국어 좀 평가 좀 해봅시다. 우리 <laughs> 외국어 중요하겠죠? 연재님 혹시 어떻게, 제가 좀 들은 게 있는데.
저는 해외에서 와서 영어는 잘하고요. <laughs> 그래서 따로, 따로 어학 시험을 본 적은 없는데 저희가 입사를 하면 이제 삼 개 국어 중에 영어, 중국어, 일본어 중에 하나를 택해서 시험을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 영어 시험은 만점 받았습니다.
너무 어학을 입사 전에 취득해야 된다라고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, 저희는 입사하시고 입사 시점 이후에 취득한 성적을 또 등록을 하셔야 되기도 하고, 어, 그 후에 회사에 오셔서 어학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너무나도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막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글로벌 인턴십 전형으로 들어왔는데요.
궁금하네요.
이제 해외 대학 출신들을 대상으로 이제 인턴십을 동일하게 진행을 한 케이스고, 어, 오히려 저희 같은 유학생이나 해외에서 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, 일단 한국에서 해외에 대한, 해외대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는 추세가 아닌가라는 뉴스를 많이 접해서.
조직이 좀 잘, 그러니까 한국이 좀 수직적인 그런 또 문화로 좀 알려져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외국에서 오래 살았던 유학생분들이 오히려 또 한국에 들어와서 좀 조- 적응을 못한다 이런 얘기가 사실 있었어요. 근데 오히려 엘지 이노텍에서는 그게 핸디캡이 아니라 오히려 좀 장점으로 또 부각된 것 같기도 한데, 실제로 좀 어떤가요, 팀장님?
네.
그런 해외 대 출신이라든지 아니면 외국어 스킬을 갖고 있으면 확실히 플러스가 되긴 하겠죠?
알고 계신 것처럼 엘지 이노텍은 다양한 글로벌 고객사들과 함께 어, 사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국의 역량이 강할수록 훨씬 더 유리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앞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글로벌 인턴십을 처음에 저희가 진행했던 이유도 오히려 유학생분들이 그 한국 기업에 취업하는 것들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좀 있은 것, 있던 것 같아요. 그 한국 기업들은 아무래도 글로벌 기업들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그 수직의 의사결정 구조와 약간 상하가 좀 명확한 그런 조직 구조일 것이다. 본인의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아이디어들이 발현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, 그래서 그 해외 유학생들에게 엘지 이노텍은 그렇지 않은 어, 글로벌 그 기업답게 수평적인 조직 문화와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글로벌 인턴십 제도를 작년부터 운영을 했고요. 그 결과 어, 수많은 좀 많은 수의 유학생들이 작년에 많이 저희 쪽으로 영입이 됐습니다.
이렇게 해외 대 출신 분들께서도 좀 망설임 없이 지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경쟁사 관련 제품을 사용하면 찍힌다. 들어주시죠. 오, 열린 엘지. 예.
물론 경쟁사 제품들도 그만큼 또 가치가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어, 제품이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? 여러분들.
벤, 벤치마킹 차원에서 써보는 것도
네, 아유, 마음껏 쓰셔도 뭐 전혀 문제 없고요. 사실 뭐 저희가 만들지 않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네, 충분히 뭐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엘지 제품이 그 맞습니다.
정말 좋은 제품이 많아요. 진짜.
네. 그래서 꼭 한 번쯤은 써봤으면 <laughs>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오늘 우리 정준호 팀장님과 또 신입사원 세 분 모시고 정말 유익한 그런 얘기 나눠봤던 것 같습니다. 엘지 이노텍 채용과 관련돼서 좀 구체적이고 또 뭐 디테일한 얘기도 많이 나눠봐서 정말 유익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. 저희가 또 여기서 끝내기만 좀 아쉬워가지고 좀 더 재미있는 순서 하나 마련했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드려요.